내가 변하니 언니가 새롭게 보였어요. 어제의 기억이 아니라 오늘의 마음으로 보니 인연은 이렇게 다시 피어나는구나. 다시.
정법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달빛이 스며든 언니의 발걸음, 따뜻한 손길이 내 마음에 닿아요.
어제의 정보로 오늘 그 사람을 대하지 마라. 이 말이 이번에 마음 깊이 와닿았습니다. 언니를 바라보는 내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언니가 변한 것이 아니라 내가 변하니 인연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의 모습으로만 바라보던 내가 오늘은 언니를 새롭게 바라봅니다.
예전의 시선이 아니라 오늘의 마음으로 언니를 바라보니 언니가 건네는 작은 정성도 크게 느껴졌습니다. 언니가 견뎌온 세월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프고 지금 이렇게 다가와주는 언니가 너무 고맙습니다.
정법의 말처럼 어제의 정보로 오늘을 살지 않고 마음을 열어보니 언니의 세월이 보이네요.
이제는 오늘의 나로 오늘의 언니를 대하고 싶습니다. 가을이 깊어지듯 우리의 인연도 따뜻해지기를 바랍니다. 언니 고맙고 사랑합니다. 함께 배우고 함께 웃으며 좋은 인연으로 오래오래 가요. 내가 변하면 인연도 변한다. 오늘의 마음으로 오늘의 인연을 바라보라.
내가 변하니 인연도